그런데 처음이라서요. 예, 이렇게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좋아하는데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쓰는 건 처음이라서 좀 많이 불편해요. <laughs> 사실은 일주일 내내 맨날 어떻게 하냐고 맨날 우리 남편한테 그랬는데 뭐 제가 이 마지막 사명 이 앤드류 강 목사님을 만난 것은 유튜브 다들 그러시겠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말씀을 몇 편 듣게 됐어요. 그랬는데 너무 말씀이 좋은 거예요. 내 마음속에. 그래서 아, 이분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분은 어느 소속인가, 어디서 목회를 하시나, 내가 한번 꼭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죠. 인터넷 찾아보니까 너무 실망스러운 거예요. 이분 안식일 교회인 거예요. 해필이면 또 이렇게 이단이라는 꼬리표가 있는 이런 제단에 또 이분이야. 그래서 일단은 접었어요. 잠깐 접다가 그래도 너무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야, 2단이면 어떻고 3단이면 어떠냐, 이왕 일단 들어가 보자 해가지고 바이블 칼리지를 이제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그 말씀을 들으면서 그동안에 내가 60여 년을, 60은 아니죠, 한 50년 정도 신앙생활 하면서 들어보지 못한 말씀을 너무 많이 들은 거예요. 특히나 다니엘서 보니까 우리가 중세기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신앙이 우리가 전해왔는 거에 대한 부분에서 어떻게 이런 말씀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을까, 얼마나 이렇게 무지하고 이렇게 살 수가 있을까 할 정도로 너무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쓰는 거예요. 쓰면서 아, 이랬구나. 우리가 종교개혁이, 저는 이제 개신교를 다녔으니까 저희 감리교 쪽이고 또 침례고 장로교 안 가본 데는 없어요. 사실은 저는 진리를 찾아 엄청 헤맸어요. 그리고 말씀이라면 굉장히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그 말씀의 은사라고나 할까, 좀 말씀이 잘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일찍이 한 20대부터 말씀을 굉장히 많이 상고했어요. 그래서 말씀이라면 어디 이제 뭐 순복음교회 가면 불러불러 하잖아요. 그래서 매일같이 그냥 뭐 방언은 뭐 말도 못하고 뭐 환상 보는 건 일도 아니고 병 고치는 것도 일도 아니었어요. 뭐 손 얹으면 다 쓰러졌으니까. 그 정도로 성령의, 그때 당시 성령의 능력이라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또 악령도 <laughs> 양신 역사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선교도 많이 다녔거든요. 필리핀 선교 다니고 그러면서 손 얹으면 다 쓰러지는 거예요. 손 얹으면 다 그들이 방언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한테는 굉장한 능력이 주시는구나. 그때부터 내가 자존감이 굉장히 했죠. 근데 여기 와서 완전히 다 쓰러진 거예요, 제가.
아, 여기 오자마자 방언을 하면 안 된다. <laughs> 근데 제가 이제 그 금식 기도를 200일 다녔었거든요. 밤마다. 밤 11시 가면 새벽 4시, 3시, 5시까지 늘 기도하고 한 끼 금식을 하면서 200일을 꼬박 다녔어요. 그때 박정희 대통령님 계실 때, 박근혜 대통령님 계실 때. 그때도 그렇게 엄청나게 어찌됐든 말씀은 들으니까 거기서 얘기하는 것은 은사주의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불러불러 했었던 거니까 내가 그래 이거는 방언은 내가 알아듣지는 못해도 영이 살찌고 영이 유익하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거를 엄청 열심히 했고 새벽기도 가도 보통 4시간 5시간 기도했어요. 그러면 환상으로 보이는 것도 많은데 과연 이제는 그 환상으로 본 것이 온전치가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실수를 많이 했어요. 나는 누구 집사 봤거든. 그래서 넌 그렇게 될 거야. 내가 그랬어. 아닌 거예요, 나중에는. 그러고 보니까 이게 양신 역사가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럴 때부터 저는 이제 말씀으로 돌아갔어요. 말씀에 돌아가서 아, 내가 이제는 말씀으로 확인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환상을 보거나 말씀을 이렇게 들려오면은 일단 말씀에서 있나 없나를 확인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 시간들을 이렇게 보내면서 이거는 훨씬 뭐 4시간 5시간 하고 뭐 두루루루 난리 쳤는데 하고 나서는 뭐 이렇게 했다라는 그런 자부심은 있지만 이게 확실치가 않으니까 매일같이 성경을 찾는 거예요. 아까 봤던 환상이 성경에 있나 없나를. 그래 없으면 그냥 쓰레기로 버리고 있으면 아, 하나님이 역사하셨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방언에 대해서 여기서 말씀하실 때 저는 확신했어요. 아, 방언에 대한 부분에 처음 들어왔을 때 그 고린도 교회한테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방언을 주신 목적을 알았어요. 그렇다면 내가 굳이 한국에서 방언을 하면서 굳이 그 성경책을 찾아가면서 그거 있나 없나를 찾을 필요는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하게 이제 여기 침례를 받으려면 일단 방언을 하지 말아라. 그래서 내가 바로 안 했어요. 안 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너무 좋고 기도 항상 제 기도실이 있는데 기도를 하면 너무 깔끔한 거예요. 전에는 4시간, 3시간씩 거기서 방언하면서 기도하고 나면 했다라는 자부심은 있는데 뭔가가 뭐 내가 그동안 무슨 얘기를 했는지 뭘 지절거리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환상도 보이고 막 그랬지만은 이게 온전한 건지도 모르겠고. 근데 이제는 딱 목사님 말씀대로 이렇게 눈 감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번제단 앞에 딱 들어가면 지금도 눈물 없는 기도는 없어요. 한 번도 주님께서 이렇게 찾아와 주시지 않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지금도 엎드리면 그 번제단 앞에 가면 그분의 그 헌신과 사랑이 내 마음을 너무 맨날 이제 남편하고 우린 주말 부부인데 전화를 하죠. 오늘도 하나님이 이렇게 나한테 만나주셨어.
진짜 하나님 너무 감사하다. 그렇게 정말 이렇게 가다가 내가 지옥 갈 수도 있었는데 또 이게 바이블 칼리지를 통해서 내가 이렇게 온전한 복음을, 정말 영원한 복음을 만난다는 건 하나님의 크신 은혜다. 이게 너무 감사했어요. 내가 그렇게 진짜 순복음교회 다닐 때도 불러불러 하면서 매일 쓰러지고 매일 넘어지고 거기서 환상 보고 맨날 그런 짓 하고 그러다가 갑자기 너무 그 깔끔한 기분 있잖아요. 기도를 해도 너무 깨끗해요. 응답을 받아도 말씀으로 받고. 그래서 요번에 요 칼리지를 끝나고 나서 결정을 해야 되겠는데 이 부분에서 조금 마음에 그렇잖아요. 여지까지 신앙생활 해온 것이 다 거부당한 기분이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열심히 쌓아놓은 게 많잖아요. 헌신하는 것도 많았고 또 뭐 방언이라면 어느 목사도 나를 진짜 부러워할 정도로, 또 말씀이라면 그 말씀에 대해서도 엄청 내가 탐구를 많이 좀 들로 산으로 공부하러 다니고 그랬었거든요. 그랬는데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이제 저한테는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어요. 그렇지만 온전한 이 복음을 만나고 나서 아, 아니다. 하나님은 창조주고 나는 피조물이다. 하나님이 그렇다면 말씀으로 목사님은 정확하게 이렇게 시대적으로 이렇게 풀이를 해주시니까 저한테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동안에 감정적으로 불러불러 했다가 이성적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체계적으로 잡히니까 너무 감사하고, 그동안에 그 로마서 7장 말씀이 안 넘어갔어요. 8장까지. 그래서 항상 은혜로만 덮고 회칠한 무덤처럼 아 그래 난 오라 곤고한 자로다. 누가 사망에서 나를 건져낼 거. 맨날 그러면서 이제 주님 앞에 한탄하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나를 봐도 온전하지 못한 걸 제가 알거든요. 내가 열심히 기도해도 그 다음 날은 바로 또 뭐 무슨 일이 있으면 훅 올라오는 내 모습을 보면서 너무 내 자신이 실망스러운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 맞나? 이래서 천국 갈 수 있겠나? 이 생각이 너무 내가 내 양심상 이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같이 이미지 변신을 하는 거예요. 오늘은 충만하면 누구를 만나도 굉장히 그리스도인처럼 행하다가 좀 그게 이제 떨어지잖아요. 그럼 바로 그동안 못했던 거 10배를 해요. <laughs> 진짜. 그래서 아, 인간에게는 인내가 없구나. 벼르다 폭발하는구나. 폭발을 하면 완전 이미지 변신이구나. 그래서 저는 제 별명이 뭔지 알아요? 너는 본체가 어디야? 본체를 모르겠대요. 어떤 때 너무 그리스도인답고 어떤 때 너무 세상적이고, 그런 나를 보면서 굉장히 제가 정리가 안 된 저를 보면 저를 이렇게 하면서도 그래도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과 그 말씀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말씀을 찾아 굉장히 많이 헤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바이블 칼리지 우리 목사님을 만나서 정말 그동안에 그 파워북을 보면서도 그동안에 내가 이렇게 날아다녔다고 그럴까? 쫙 이렇게 말씀이 펼쳐져 있는데 이 말씀이 이제는 퍼즐이 착착 맞춰지려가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이제는 깨끗해지고 퍼즐이 이게 무슨 말씀이었나, 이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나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말씀이 그냥 뭐라 그래야 될까? 기승전결이 딱딱 정해진다 그럴까? 너무 감사했어요. 너무 감사하고요. 또 제가 이렇게 침례를 받으면서 이제 11시 남은 일꾼으로 그 여자의 남은 자손으로 또 이렇게 불러주심에 감사하고 침례를 받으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해서 나의 일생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내 인생 이제는 온전히 바치기를 또 여러분 앞에서 선포하는 의미가 크고요. 또 재림교회 이제 성도로서 더욱더 이제 성도의 서로의 정말 흔적을 남기고 싶고 또 예수의 흔적을 남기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뜻깊은 자리에 여러 성도님들이 함께 해주셔서 또 감사합니다. 제가 10기 때는 마음의 준비가 안 되어서 침례를 받지 못했고요. 이번에 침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사명을 만나기 전 저는 제 생각에만 갇혀 있어서 성경 말씀을 듣고 보아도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는 영적 맹인 상태였습니다. 저의 세상적인 욕심이 올무가 되어 기쁨도 평안도 없이 형식적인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신앙인이 아닌 구원의 은혜를 당연히 여기는 종교인으로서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5년 전 친정 어머니가 갑작스러운 병환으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아무런 마음의 준비 없이 맞이했던 어머니의 죽음 앞에 그동안 내가 알던 세상의 모든 것들이 헛되다고 느껴졌고 그 어떤 것도 어머니를 잃은 마음속 빈자리를 채울 수 없었습니다. 이 세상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찾고 싶은 생각에 무던히도 많은 방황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영적으로 우둔했던 저에게 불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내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집에 머무는 시간이 대부분이었던 저에게 하나님께서는 메마른 사막에 내리는 단비와 같이 마지막 사명 유튜브 방송을 접하게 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생명수를 부어주시듯 제 마음을 감동시켜 주셨습니다.
마지막 사명이 전해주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신지, 무엇을 기쁘게 여기시는지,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깊이 성찰해 볼 수 있게 해 주셨고, 이를 통해 주님께 엎드리며 빚진 자의 심령을 갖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또한 성경은 삶의 문제에 대한 해답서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성품을 알려주는 말씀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다녔던 교회에서는 주일 설교의 말씀이 진리를 가르치기보다는 성경의 지식을 알려주는 교리 해석에 그쳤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당연히 제 마음속에 성령의 감동이 느껴지지 않았으며 마지막 시대에 경고를 주신 예수님의 계시 말씀대로 11시 일꾼으로서 믿음을 준비하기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마음이 설교를 통해 변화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과 십자가에서 죽고 성령님께 굴복해야 그 죄를 이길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경건의 모양만 갖추고 있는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가슴을 찢는 회개로 하나님께 나아가 모든 어리석은 삶에서 분명하게 돌아서겠으며 주님이 맡기신 아름다운 진리를 성령의 능력으로 지키는 성도가 되겠습니다. 죄 많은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회복에 있음에 깨달으며 고난의 시간이 밀려와도 제게 호소하시는 성령님께 굴복하면 하나님 앞에 항상 서게 해주심을 믿으며 저를 손바닥에 새기시고 눈동자처럼 지키시는 그 사랑으로 다시 일어서 은혜에 응답하며 살아가겠습니다. 11시 일꾼으로 저같이 자격이 없고 부족한 사람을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감추어진 욕심과 타협이 주의 임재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주님의 성령으로 비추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내 행복, 내 기쁨을 위해 살지 않고 여자의 남은 자손과 11시 일꾼으로 하나님의 마지막 복음 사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사명과 정체성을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그리스도를 만날 것이라는 믿음으로 이 세상에 대한 애착과 염려를 주 앞에 내려놓겠습니다. 그리고 예언과 말씀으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서 진리의 빛을 향한 이 길에 대한 확신을 다짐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겠습니다.
마지막 여자의 남은 자손으로 잠언 31장 25절 그녀는 능력과 존귀의 옷을 입으며 다가올 날들을 향해 기뻐하리라는 말씀과 같이 주께서 오시는 재림의 날을 소망하며 매일 새 마음을 받아 새로운 목적과 동기를 가지고 기쁘게 전진하는 신앙이 되도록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끝으로 목사님의 믿음과 열정과 인내는 함께하는 저희에게 훌륭한 신앙 교훈이 됩니다. 백마디의 말보다 순종의 모범이 사람을 변화시킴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부산 사람이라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전부 <laughs> 사투리를 많이 쓰기 때문에 간추리고 간추려서 몇 자 적어왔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까지 허우대고 온 시간이 지금 한 40년이 됐습니다. 의미를 알고 침례를 받는 건 오늘이 처음이었고요. 그동안에 몇 번 침례도 받았고 세례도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몇 자 적은 거 읽어드릴게요. 사랑하는 목사님, 성도님들 앞에서 제 인생의 가장 진실한 고백을 나누게 되어 떨리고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76년의 세월을 마감하고 주님과 함께 다시 태어나는 새 생명의 첫걸음을 내딛고자 합니다. 저는 인생을 험난한 고난 연속이었습니다. 저는 젊은 시절 연년생인 두 딸을 키우던 중 술만 드시면 폭행을 일삼던 남편과 관계를 더 이상 이어갈 수 없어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큰 딸이 겨우 14살이었고 작은 딸은 13살이었습니다. 세상을 홀로 서야 했던 저는 세상의 편견과 싸우며 두 아이의 학비와 생활비를 벌기 위해 닥치는 대로 일을 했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고통 속에서 일터에서 보낸 세월은 제 어깨에 짐을 매일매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힘들 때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시련이 닥쳤을까 원망도 많이 했고 홀로 외로움과 싸우는 날들이 참 길었습니다. 저는 오직 두 딸에게 짐이 되지 않고 세상에 나가 기죽지 않도록 키우는 것만으로 목표로 삼고 굳게 버텨왔습니다. 감사하게도 두 딸이 잘 성장해 주었고 이제 각자의 위치에서 저희 보살핌을 든든하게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다 크고 마침내 제가 평안을 찾아올 줄 알았는데 하지만 70 넘어 찾아오는 것에 깊은 허무함이 많았습니다. 인생의 짐을 내려놓았지만 마음속 공허함은 채워지지 않았죠. 그때 제 인생의 가장 놀라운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큰딸이 오랫동안 잘 다니던 장로교회를 갑자기 그만두고 제7일 안식 예수 재림교회를 간다고 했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큰일 났다. 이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인가. 교인들한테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그냥 떨리기만 했습니다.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던 딸내미가 밤낮으로 할 것 없이 목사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했어요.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저는 그 음성이 듣기 싫었습니다. 음성을 피해서 가게로 아침 새벽부터 가고 저녁 늦게 와서 바로 잠을 자고 했어요. 어느 날 딸내미가 제 손을 잡고 하나님 앞에 가는데 꼭 엄마하고 같이 가고 싶다. 그 말 한마디에 감동을 느꼈어요. 그 말 끝에 그 뒤에 그럼 내가 바이블 칼리지를 한번 공부해 볼게. 그날로부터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너무 힘들었습니다. 공부하는 게. 제가 하는 일이 너무 됐고 힘들었고 잠자는 시간도 모자랄 때 그걸 딸내미가 잠자는 데서 눈을 비비면서 들으라는 거예요. 눈을 막 이렇게 까는 거예요. 잠을 못 자게. 너무 신경질이 나가지고 반감이 생겨서 나 안 할란다. 딸내미가 가만히 물끄러미 쳐다보는데 내가 이래가 되겠나. 지가 나를 데리고 하나님 만나러 가고 싶다는데 내가 이러면 안 되겠다. 마음을 굳게 그때부터 먹었죠. 딸을 말리기 위해서 그동안 많은 이야기도 하고 싸움도 하고 결국은 딸한테 이끌리다시피 해가지고 공부를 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이끌림 속에서도 저는 몰래 가서 목사님 공부를 했어요. 딸한테 지고 싶지 않았어요. 하라 하라 해가지고 하는 그런 게 싫더라고요. 지고 싶지 않아가지고 몰래 가서 가게 가서 잘 듣고 지가 말만 하면 내 다 들었다 들었다는 자꾸 묻는 거예요. 질문을 해갖고. 근데 나는 들었는데 질문하면 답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지는 내가 거짓말 한다고. 예수님이 옆에 있다고 생각하라 하면서 왜 거짓말 하냐고. 너무 다구치는 바람에 진땀을 흘렸죠. 우리 딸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일 시달키는 우리 딸한테 시달켜서 이 교회 오기까지.
근데 지금 내가 여기 서 있는 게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진 것 같아요. 내가 제일 마음속에 교회를 가든 안 가든 마음속에 가지고 있던 말씀이 한마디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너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 하나는 항상 머릿속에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이 항상 나를 내 형편을 알고 계신다. 이것만 마음에 두고 있었어요. 그래 제가 엄마가 맑게 하나님 말씀 중에서 제일 마음에 가는 말을 해보라 이랬는데 내가 이 말을 퍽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도 깜짝 놀랐어요. 그 고난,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게 고난이 되고 짐이 된 거, 이게 전부 다 나 혼자만 진 짐이 아니다. 이때까지 하나님이 같이 내 짐을 들어줬고 내 모든 것을 내 형편을 다 알아주셨구나 하는데 저는 감동을 받고, 지금부터 이제 내 70년 쌓아온 모든 것을 다 무너뜨리고 새롭게, 지금 나이가 조금 늦었지만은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저는 다시 태어나 새삭과 같습니다. 오늘 이 침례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남은 삶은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 겸손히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주께서 새 영혼을 주셔서 그 옛사람을 저 물속에 장사 지내고 새로운 피조물로 올라와 하나님과 성령과 그리스도 앞에서, 천사들 앞에서, 그리고 우리 회중과 가족들 앞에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고백하고 간증했습니다. 주여 받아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은 하늘의 역사였습니다. 인간이 이렇게 저렇게 움직인 건 사실이지만 하나님께서 저 영혼들의 마음을 두드리시고 열어주시고 소원을 주시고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을 주신 것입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저희도 이 새 영혼처럼 늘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가겠습니다. 겸손하길 원합니다. 주여, 이제 저희 남은 생애를 받아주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속에서 자유와 평강을 누리고 영혼의 평안함을 속에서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인생에 이런저런 어려운 일들이 있겠지만 그 모든 것을 초월해서 하나님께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성경은 사실이고 예언은 성취되어 왔고 예수께서 재림하십니다. 저희가 단순한 믿음으로 주 앞에 갈 때 주께서 날마다 말씀을 주시고 성령의 감동을 주셔서 저희들이 확고한 발걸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